제가 그나마 계묘생하고 정묘생은
네.
영전 기운이 있다 그랬잖아요. 그죠?
네네네.
이렇게는 몸 쪽으로 치는 게 많습니다.
음,
그렇기 때문에 토끼띠들 조금 조심하세요.
음. 선생님 안녕하세요.
천광사 박정숙입니다.
선생님 이번 시간에는 우리 22년 임인년 토끼띠 운세를 한번 여쭤보려고 해요.
네. 예.
99년생 기묘생이고요. 이제 22년도 24세 됩니다.
어디로 가야지 이 숨고가 풀리겠노?
음,
졸업은 했는데 오라는 데는 없고 집에 있으니 눈치만 보이니 갈 곳이 없도다.
네. 음,
참 불쌍한 현실입니다.
큰일이네요.
예.
네.
경제가 살아야지 대기업에서도 직원을 뽑고 중소기업에서도 뽑고 자영업자도 뽑고 하는데 이 친구들 난감하고 답답한 기운에 많이 힘들어할 겁니다.
네.
그러나 하반기부터 2022년 하반기부터는 자리를 좀 매김을 한다.
음, 음,
하반기 보고 상반기에는 좀 준비 단계라고 생각하고 넓게 가면 괜찮겠습니다.
마음을 조금 그럼 여유롭게 가지는 게 좋겠네요.
예.
그죠?
네.
네. 다음은 87년생 정묘생이고요. 22년도에 36세 됩니다.
영전이라 하나요? 뭐 높은 자리에 올라가는 거 그죠?
네.
영전이라 하나. 그리고 자손의 덕이 드는 해다. 자손의 덕남 덕녀하는 운세다.
네.
결혼하는. 그리고 또 한편으로는 부부의 갈등이 좀 많이 올 수 있는 시기니 서로가 양보하고 살아라.
네. 음, 네.
일어납니다. 이런.
다음은 75년생이고요. 을묘생 48세 됩니다.
마음 둘 곳 없이 홀로 날아가는 기러기 외기러기 신세와 같다.
네.
어디다 정을 붙이고 살아야 되는데 어디다 정을 붙일 데가 없구나. 고독하기 그지없고 남자가 되든 여자가 되든 슬럼프가 올 수 있는 해운입니다.
네.
자, 마음을 갖다가 다잡아라. 마음의 병이 내 일신을 좀먹게 할 것이니 내 마음을 잘 다독거리는 해운이 되었길 바란다.
음. 다음은 63년생 계묘생이고요. 60세 됩니다.
지금까지 부지런히 했는 자는 내년에 그 기운이 상승을 일어갖고 다시금 발돋움을 한다.
음.
반대 얘기는 나 안 할랍니다.
네. <laughs> 네. 다음은 선생님 51년생 신묘생이고요. 72세 됩니다.
술 좋아하시는 분들 술 조금 자제를 하세요.
음,
술로 인하여 건강에 적신호가 들어오고 술로 인하여 가리늦게 관재수가 들어옵니다.
음.
그걸 피해가려고 하면은 한 템포 뒷발걸음 해갖고 다시 한번 또 돌아보는 행운이 되길 바랍니다.
선생님 지금 토끼띠를 운세를 다 이야기를 나이별로 해주셨는데 전체적으로 다 그닥 뭐 이렇게 좋지는 않은 느낌?
안 좋아요.
네. 그러면
호랑이가 토끼 잡아먹어요, 안 잡아먹어요?
아, 네.
잡아먹는 형태잖아요.
네네. 완전 잘 잡아먹죠.
네.
아, 그렇군요.
그래서
네.
제가 그나마 계묘생하고 정묘생은
네.
영정 기운이 있다 그랬잖아요. 그죠?
네네네.
그렇게 몸 쪽으로 치는 게 많습니다.
음,
그렇기 때문에 토끼띠들 조금 조심하세요.
음. 네, 알겠습니다. 선생님. 감사합니다.